현재 월렛 커넥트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체 왜 상승할까? 그 비밀은 airdrop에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에 대박난 프로젝트죠. 오백만 달러 규모의 airdrop을 실시하겠다. 십만 원으로 최소 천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airdrop인데요. 여기에 재단에서 락업 해제 물량 일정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airdrop을 지급하고 락업 해제 직전까지 폭등시키고 나서 락업 해제가 풀림과 동시에 하락을 만들어내겠다. 다른 거 다 떠나서 월렛 커넥트는 제가 진짜 고점 매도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제가 알려드리는 airdrop으로 여러분들 천만 원 수익 가져가시고 락업 해제 일정으로 고점 매도까지 수익을 극대화시키면 되겠습니다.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오늘 영상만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으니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가장 먼저 오백만 원을 가지고 왔습니다. 파격적으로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데요. 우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투자지원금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냐? 거짓말하지 마. 실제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오백만 원을 보내드렸던 내역이고요. 제가 오백만 원을 드림과 동시에 여러분들께 급등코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준비한 급등코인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해보셔라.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보내드렸던 급등코인 포트폴리오 잠깐 보시면 일주일 동안 이천 퍼센트, 천삼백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칠백팔십 퍼센트, 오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도합 오천팔백 퍼센트 실제 수익률이에요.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어도 지금 오천팔백만 원이 됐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면 종목 딱 다섯 개 백만 원씩 분할로 매수해 보셔라. 투자지원금과 급등코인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카카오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의 이슈를 체크해 보시면 비트코인의 상승은 이제 시작했다. 지금이 기회다. 자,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현재 비트코인은 재축적 구간이다. 새로운 매집이 일어나고 있으며 가격 상승 사이클에 도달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분석이죠. 최근 십만 달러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숨고르기를 하고 있어요. 이 뜻이 매물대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매물대 횡보 박스권. 그러면 이 하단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다면 안전하면서도 큰 수익이 가능하겠죠. 실제로 비트코인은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알트코인 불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개인 투자자들이 강 건너 불구경을 하고 있어요. 공격적인 투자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럴까요?
혼자서 투자하기 무섭다는 거죠. 언제 또 떨어질지 모르니까 확신이 부족하고 나만 손절하는 게 아니냐, 겁이 나기 때문이죠. 이 부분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의 상승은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낸 광기 어린 상승이 아니라 기관 투자가 중심이 된 기관 주도 상승이다. 상승의 힘이 단단하고 오래 갈 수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매수 기회를 잡아야 돼요. 알트 불장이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집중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종목별로 매수 타점, 목표 가격 다 잡아드릴 테니까 급하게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저와 함께 불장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과 함께 한 가지를 더 준비했어요. 그건 바로 지표인데요. 제가 직접 만들어낸 지표를 잠깐 보시면 리플 차트이고요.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하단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으며 매물대 상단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의 신호를 바탕으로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고요. 리플뿐만이 아니라 도지코인 차트를 잠깐 보시면 너무나 훌륭합니다. 신호를 바탕으로 사십삼 퍼센트의 수익, 이십칠 퍼센트 수익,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도합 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는데요. 제가 직접 만든 지표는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의 최저값을 backtesting해서 가장 이상적인 데이터 값을 찾아냈는데요. 고래 세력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표 사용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삼 번 지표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래 매집 시그널 제가 소스 코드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퍼온 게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지표 사용 방법 가이드라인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개인 매매하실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폭등하는 코인들은 매일매일 나오고 있는데요. 불과 한 달 전에 제가 잡아드렸던 급등코인 오만 삼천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대박이 났죠. 이번에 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이 오억 삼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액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대박 코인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를 뒤늦게 접하고 매매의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건 바로 코인 시장을 잘 알고 흐름을 파악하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 매매를 하셔야 된다. 저와 함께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코인 시장 이겨내고 싶다, 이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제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대박 카카오톡 하나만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 역시 투자 실패를 경험하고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대출을 받고 막대한 손실 앞에 빚을 진 적도 있었죠. 그런데 제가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비결이 대체 무엇이냐? 이미 시장을 이겨냈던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투자지원금과 지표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 정말 많은 인원이 함께하면서 정보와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는데요. 투자지원금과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한 분 한 분 직접적인 도움을 받아가고 계십니다. 지금 보여드린 교육방과 제가 직접 하는 매매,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남은 금리 인하, 알트코인 etf 등 코인 시장의 상승 모멘텀, 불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엄청난 이슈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시장의 흐름과 방향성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